容易呀。
야, 저거 부어라, 저거 부어라.
啊，还没买到，我那还没吃过呢，
你快点儿，你喝吧。
야야, 저거 부어.
아니야, 다 먹어, 다 먹어.
야,
讲不到吧？
快点，好不好？
哎呀妈呀！
수봉아.
太兴奋了啊！
哎呀妈呀，我也受不
老
哎呀妈呀！
了。
哎呀妈呀！
呀，그럼 야, 没有这个机会了，告诉你啊，我倒
야!
哎呀妈呀，不要过去了，求你了！
야, 부다 저거 부르다. 에이.
哦，哦，
哎呀妈呀！
哎妈呀，哎妈呀！
哎呀妈呀，快来快来！
激动的台风过来，我也说过很感动。
哎妈呀呀！
别激动啊！
哎呀妈呀，受不了，我还尿裤啊！
不要激动啊！呀，快呀呀！
走走走走。
관청이 관청이. 아니 아니, 주먹이 조금 떼놔.
광석이. 조금 조금 제 그래면 술이 잘 나있대.
주먹을 조금 떼놔.
네, 진짜 억지로.
어, 오늘이 어 맞다.
야, 없다. 술이 없다.
됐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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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아, 있어 있어 있어. 아, 있어 있어.
야,
두 개 가져온 거지.
술, 소주.
가만 있어, 가만 있어.
그러면 제가 한마디 좀 올립시다.
아니, 내 동생 갑자기 쓰러져가지고 내 동생.
예. 좀 늦은 것 같네.
예.
술은 비록 안 먹지만
아니 아니 아니.
어우야, 막 이야 이래 막 우리가
한정말 이런 말 있지. 지금哎，书记，我讲话了，
예, yes,
수지야, 举杯举杯。
讲话了。그래, 我们中国有这句话，
yes, yes,
啊，嗯，对，
只要是感情到位，喝什么都是酒，知道不？
yes.
어?
哎哎，
맞 맞지
야, 이게
맞다 맞다
맞죠?
상상
맞다 맞다.
그러니까 이게 있잖아.
啊！
感情感情뭐到位하게 되면 뭐喝什么都是酒， 이런 말 있다고.
对。
그래 다른 게 없고 오늘의 우리 반장께서 또 이런 기회를 마련해서 또 첫째는 우리 강호이가 이런 능력이 되고
응, 술한데 됐어.
어.
응, 네.
또 이런凝聚力가 있고 또 강호이 오는 바람에 우리 정말 모르던 이런 이런 동창들도 많이 만났어.
어, 어 맞다.
그러니까 첫째 우리 강호인데 고맙고 그러니까 강호이하고 이게서 우리 사업하는 분들이 순복이 강호 이렇게 하는데 축복하고 우리 마음속으로도 언제나 응원하고 있다는 거 잊지 말고 잘 되기를 바라고 그러니까 여러 이게 이 앉은 동창들도 이제는 청춘이 다 지나고 이제는 육 학년 언제나 오반 올라가는데 첫째도 둘째도 셋째도 건강이야 우리가.
어, 맞아. 응. 어 맞다.
그러니까 우리 돈도 한국에 벌어보고 써도 보고 했는데 건강이 최우선이거든.
Yes. 예.
그러니까 앞으로도 건강하게 오래오래 보기 위해서는 모두 건강 잘 지키고 오래오래 봅시다.
응. 오케이.
위하여.
오케이 오케이 위하여 위하여 위하여.
짜잔.
아 잘했어.
광석이 오라서.
어 중심 발언 잘했어.